창세기 삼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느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의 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흙마당에 흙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섭리는 완벽하십니다. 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그 길이 어떤 때는 원망할 거리도 있고 낙심할 거리도 있고 저게 문제인 것처럼 보이고 문제에 빠져서 헤맬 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멀리 보고 깊이 보면 볼수록 아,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뭘 모르시겠어요? 다 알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심지어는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머리털까지도 다 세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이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봐요. 저는 야곱을 보면서 아, 야곱이 그냥 기름병 하나 가지고 집 떠났지만은 기름병 전재산입니다. 하나님께 베델에서 쏟아붓고 그냥 하나님 서원하고 떠났어요. 그런데 모든 축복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봐요. 누구 손으로 움직이고 누가 역사하시는지. 저는 그래서 아, 외삼촌 라반이 아무리 속이려 할지라도 하나님은 누구를 축복하냐. 저는 레아, 라헬을 주기로 약속해놓고 레아를 줬다. 또 그 다음에 라헬을 죽인 십사 년 만에 였지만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작품이에요. 나는 어, 그 야곱의 어, 아내가 레아 말고 또 라헬 말고 빌하라고 하는 종이 있어요. 라헬이 안 되니까 자기 종 빌하를 어, 줘가지고 또 아들을 낳게 만들잖아요. 나는 그래서 아, 하나님의 작품은 이렇게 완벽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구나. 또 빌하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나중에 레아가 시기해가지고 자기 어? 여종 하나를 또 주잖아요. 실바라고 하는 여종을. 그래서 네 명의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이 열두 지파를 만들어가지고 돌아오게 하는 거 봐요. 나 그래서 야, 신기하고 놀랍다. 지금도 이스라엘 땅 가면 열두 지파가 차지한 그 고을들이, 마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아, 이건 안 되고 내가 사기당했네 하지만 멀리 보면 그것도 하나님은 계획 가운데 이미 섭리 가운데 두고 있어요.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문제를 만나도 문제를 바르게 해석하고 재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 뭐 때문에 이 문제를 줬을까? 원망하기 전에, 낙심하기 전에, 불평하기 전에 문제를 통해서 재해석할 수 있는 신앙생활의 영적 테크니컬한 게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사건을 만났다. 거기에 전부 뭐가 숨어 있냐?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어요. 그 계획을 찾는 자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래서 사건을 재조명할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가진 자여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재해석과 재조명을 하면 세 번째 중요합니다. 위기를 만났는데 그게 나에게는 위기지만은 하나님 편에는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 계획이 거기 숨어 있어요. 재창조의 능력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어요. 세 가지로 우리의 인생의 잣대로 한번 대보세요. 다 맞지? 아, 이건 문제. 문제를 해석 못해서 그렇지 문제가 해석이 안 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답을 가지고 있다면, 인생의 최고의 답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문제를 만나면 문제를 해석해 보세요. 아, 이 문제가 뭐 때문에 주었을까? 해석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건 오히려 문제가 아니구나. 이 문제에 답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라고 할 필요가 뭐 있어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그리스도인데. 그러니까 씨씨씨 김중훈 박사가 어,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백문일답이라고 하는 설교를 하신 적이 있어요. 청년들, 대학생들 모아놓고 돈이 없냐? 예수는 그리스도. 직장이 어렵냐? 예수는 그리스도. 아직 결혼을 못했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아니 백문이 아니라 만문 만 가지 문제를 알지라도 답은 딱 하나입니다. 그래, 아, 백문일답이라는 설교를 하시고 돌아가신 적이 있어요. 그럼 백문일답이 아니라 만 가지 문제를 알지라도 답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행적을 쭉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어, 라헬을 안 주고 레아를 주고 레아를 통해서 또 아들들을 낳게 하고 라헬을 통해서 라헬을 결혼하긴 했는데 아이를 못 낳으니까 어, 라헬이 어, 자기 종 여종 빌하를 주고 또 시기하고 있는 레아가 아, 이거 안 되겠다 하면서 자기가 또 아들을 어, 아들을 더 얻기 위해서 자기 종이 난 것도 자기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실바를 줘서 열두 아들을 낳고 이렇게 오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봐요. 라반이 또 품삯을 열 번이나 번복하네요. 그래도 관계없어요. 너는 오늘 이 아침 이 말씀, 두 말씀 딱 붙잡고 아, 요것만 하면 되겠구나. 자, 오늘 본, 읽었던 내용 중에 삼십 절 한번 봐봐요. 삼십 절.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뭘 이루었대요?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이렇게 라반이 야곱을 통해서 자기가 부자 된 것을 라반이 알고 있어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라반이 말해요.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에게 이르되 외삼촌께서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킬 거래요. 그런데 오늘 내가, 삼십이 절 봐봐요. 오늘 내가 그러죠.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점 없는 것을 가려내며 또 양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은 내 품삯이 될 거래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제안을 했어요. 내 품삯은 외삼촌이 안 줘도 돼요. 지금부터 태어나는 것 중에 아롱지고 점 있는 것, 그 부분은 내 삯으로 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더 번성하게 해요? 나는 그래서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약정을 했어요. 삼십칠 절에 보니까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을 벗긴 자기들의 양떼를 위하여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들을 향하매 그 떼가 물을 먹이려 올 때에 새끼를 베니 어, 아롱진 것이 점배기들이 야곱이 야곱 것으로 정한 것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이 말씀, 이 내용을 보면서 이건 뭐 멘델의 유전의 법칙도 아니에요. 그런데 야곱이 행하는 곳마다 하나님이, 나는 그래서 야곱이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야곱 하는 것마다 복을 주시는구나. 그럼 야곱만 이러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외삼촌이 알아요. 야곱 때문에 내가, 야곱 오기 전에는 소유가 적었어요. 야곱이 와가지고 외삼촌께서, 외삼촌이 이렇게 부자 된 것 라반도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약 백성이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자녀들이 맞다면 우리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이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분명하고 선명해야 돼요. 근데 나는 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성령의 인도와 성령 충만 받으면 다 되는구나. 근데 성령 충만은 언제 와요? 기도를 많이 한다고 성령 충만이 임해요? 성령이 언제부터 내게 역사할 수 있어요? 교회 예배당 앉아있다고 성령이 막 불같이 역사하나요? 성령의 역사의 시작은 딱 하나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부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봐요. 이게 성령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아니면 성령은 절대 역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럼 내가 예수를 주라 시인했다 이 말은 누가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성령이 깨닫게만 하시고 성령은 떠나세요? 꼭 기억하세요. 성령은 내 안에 영원히 떠나지 않고 내주해서, 내주하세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가진 자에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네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랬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전을 이뤘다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 분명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잖아요. 우리가 막 몸부림쳐야 성령이 역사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있는 내게 성령은 내주하시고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도, 내주, 역사를, 역사함을 받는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임하는 것이 뭐예요? 성령 충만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가 어? 기름 부음을 아무나 받냐? 나 같은 목사만 기름 부음이 최고로 임하는 거지. 당신들 기름 부음 받았냐? 막 이렇게 헛소리하는 목사가 간혹 있어요.
그 사람은 지금 뭘 뭐냐? 아니 그러면은 성령 내 성령의 어? 인도를 못 받는다면 성령 인도 받는 바른 길을 말해줘야 되잖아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음이 자기한테만 있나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 벌써 성령이 기름 부음을 받게 될 줄을 확신합니다. 요거 딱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성령 충만히 임하여 권능으로 역사하지요. 이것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발걸음 하나님이 책임져요. 하나님은 지금 야곱을 통해서 뭘 이루시려고 그래요? 육신적인 부자를 이루시려고 그래요? 아니면 하나님의 언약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시는 이 축복을 이루려고 해요? 뭐가 중요해요? 야곱이 부자 되는 거예요? 야곱이 언약의 혈통을 이어서 앞으로 메시아가 예수님이 오시는 혈통을 하나님은 이어가려고 하는 게 중요해요. 이걸 붙잡았어요, 후자를. 그러니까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단 하루를 살다가더라도 뭐 때문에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꼭 기억하세요. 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이때 하나님 나라를 확, 확장하는 일에 오늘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말해서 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진짜 이것 때문에 사는 거예요. 가슴에 꼭 새기세요. 백혜란 권사님 이렇게 메시지를 잘 받아 쓰시는데 받아 쓴 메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리고 딱 믿음으로 결단해 보세요. 평생 승리합니다. 야, 이것 때문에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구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어? 우리 교회는 이것 말고는 교회 세우면 안 된다. 교회가 왜 필요하냐? 교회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뭐 교회를 뭐 어, 건물을 잘, 그것 때문에 아니잖아요. 진짜 복음 말해서 그리스도 몰라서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 하나님의 역사 속에 들어오게 만들자고 하는 게 교회 아니에요. 저는 이거 아니면 목회할 필요가 뭐 있냐. 어? 오늘 인터넷으로 메시지 들으시는 분들 가슴에 꼭 새기세요. 야곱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그러면서 부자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야곱이 누구예요? 언약을 이어가서 앞으로 야곱을 통해서 유다를 통해서 언약의 계보가 쭉 이어져야 되는 그런 가운데 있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유다를 통해서 쭉 그 언약의 혈통이 이어가게 돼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야, 이 언약 제대로만 가지고 가는 자는 암만 외삼촌이 사기를 쳐도 하나님은 누구에게 축복해요? 외삼촌이 열 번의 품삯을 번복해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은 야곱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어요.
외삼촌이 돈을 줘서 물질을 줘서 양을 줘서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야곱을 부자로 만들게 되어 있어요. 그게 목적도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교회 다니면 예수 믿으면 부자, 그런 기복적인 종교가 아니에요. 최고 부자, 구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것만큼 영적 부자가 어디 있어요? 이 비밀을 깨달으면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야, 하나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야, 이 안에 모든 것 다 들어있구나. 그러니까 오늘 이 언약 내 것으로 다 붙잡으시면 우리 가는 발걸음 반드시 승리해요. 제가 소망교회 안수 집사님, 지금 연세가 이제 이제 팔십 다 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안경점을 하시는데, 그분 제가 가기만 하면 저한테 막 간증하기 막 어떤 때는 막 십오 분, 이십 분씩 목사님 어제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기지개 켜고 기도하는데 한 단어가 딱 떠오르더래요. 이분은 한 단어만 떠오르면 그것 가지고 계속 묵상 연결하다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감사하는데 아니다. 몽땅 감사해야 된다. 맞다. 하나님도 몽땅 나한테 다 주셨는데 독생자 예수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진짜 몽땅 감사하는 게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가면서 묵상한 내용을 이렇게 기록을 하시고 그러시는 분이에요. 아, 그 간증만 듣는데도, 그래서 그 감사는 집사님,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감사가 됩니다. 은혜 없는 사람이 원망 불평하는 사람이 무슨 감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쭉 이제 정리하고 마지막 기도해 주고 왔어요. 여러분 생각만 해보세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거 최고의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 은혜 안에서 감사 아니에요? 이 감사로 끝나지 말고, 입술의 감사로 끝나지 말고, 이 비밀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해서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야곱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도 남음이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 큰 은혜의 아침, 응답의 아침, 감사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사업 직장 자녀들 위해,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